부자캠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빡!
안녕하세요, 부자캠퍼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5분 발표를 할 건데요. 테이블 만드는 재료 배송 오는 거 기다린다고 조금 늦었네요. 재료 왔으면 테이블 만드는 방법까지 같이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테이블 만드는 영상은 배송 오는 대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추첨을 해볼 건데요. 오늘도 저번 200명 이벤트 추첨이랑 똑같이 유튜브 댓글 추첨기를 통해서 추첨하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영상에 링크를 복사를 하고 네이버에서 유튜브 댓글 추첨기를 찾겠습니다. 저번이랑 똑같이 이 사이트를 이용을 할 거고요. 여기에 제 링크 복사한 거를 불러오기를 하겠습니다. 106분 정도 참여를 해주셨고요. 이번 500명 이벤트에 테이블 5를 5명께 드리는 건 500명 이벤트라서 숫자를 맞춰본 거였어요. 아무도 눈치 못 채셨죠? 저 혼자 의미 부여하고 좋아하고 있었네요. 그럼 이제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상품에 테이블 5를 5개를 추가를 할 거고요. 혹시나 당첨 제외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3개 정도 더 추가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첫 번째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이용형님 첫 번째 당첨되셨고요. 이어서 두 번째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김영태님 두 번째 당첨되셨네요. 그리고 세 번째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구태균님 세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네 번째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뿡스 가족님 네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축하드립니다. 김부님 마지막 당첨자 되셨네요.